이렇게 버릇없는데 선생님이 돼서는 가르쳐줘야 되지 않나? 어떤 걸 잘못했고 어떤 걸 알려줘야 되는지 전부 다. 저 있죠. 누나가 맨 처음에 이쪽에 왔을 때 어떤 생각했는지 알아요? 뭐부터 할까 였는데. 음... <laughs> 이제 아무 걱정할 필요 없겠다. 응? <laughs> 누나가 다 알아서 해줄 거잖아요. 아니에요? 뭐야, 해주겠다는 거야, 아니라는 거야. 좋아요. 앞으로 도발은 안 할 테니까, 음, <laughs> 누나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봐요. 소리요? 아, 소리가 걱정이었구나. 그런 거면 걱정하지 마세요. 저 소리 잘 참아요. 음, 가벼운 거부터 했으면 좋겠는데 괜찮죠? 아까 가방에 딱 맞는 거 하나 있던데. 이렇게 지켜보는 것도 좋네. 누나, 그러면 그냥 지켜보기만 할래요? 하긴, 지켜봐서 뭐해. 그런 걸로 기분이 풀릴 거면 진작에 풀렸겠지. 누나가 하고 싶은 건 없어요? 있잖아, 누나가 하고 싶은 거. <laughs> 칭찬이라도 해주는 거 어때요? 만약에 여기에서 제가 소리 참으면 칭찬해주기. 네, 어떤 거라든. 가만히 있을게요. 그런 것 때문에 마음 걸리는 거잖아. 그쵸?
아, 다른 건 모르겠고 누나 냄새 때문에 더 하고 싶어. 누나한테 가해받는 사람 몇 명이에요? 이런 적은 처음이죠. 처음인 만큼 특별하고 싶다, 누나한테. 응. 아니요. 아무 말도 안 했는데. 마음대로 해요. 누나가 좋을 대로 해도 좋고. 나 괴롭힘 당하는 거 엄청 좋아하니까 마음껏 해줘요, 누나.